이 재미 이 한인 독립운동에 관한 그 방선주 선생의 연구에 의하면은 다음과 같은 일도 아마 중요했을 것이다 라고 확실치는 않지만 시사를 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십삼 년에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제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을 했어요. 이 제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게 되니까 일본은 참전해서 독일에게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이 태평양을 오고 가는 독일의 군함과 일본의 군함이 차례차례로 하와이 진주만에 들어와서 보급품을 받고 하는 그런 관계였습니다. 아, 미국은 처음 천구백십칠 년까지는 중립국이었습니다. 따라서 중립국이기 때문에 독일의 군함이 하와이 진주만에 들어오기도 하고, 근데 당시 하와이에 있는 우리 교민들은 일본과 독일이 전쟁한다고 하니까 전부 독일 편이었습니다. 뭐 당연히 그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독일 군함이 진주만에 들어오게 되면 환영을 하고 성금도 내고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이즈모라는 일본 군함이 하와이 진주만에 들어온 때가 있어요. 그때 아마 이 저 대조선 국민군단의 젊은이들이 이 군함을 공격할 어떤 그러한 그 계획을 세웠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방선주 선생은 당시의 분위기로 봐서는 그런 논의나 시도가 있었던 것은 자연스러운 추세가 아니었겠느냐, 뭐 그렇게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뭐 실행될 수도 없는 계획이었지만요. 그렇지만 어쨌든 그런 계획이 논의되고 있는 것을 이승만은 알았고, 이것은 대단히 위험한 철없는, 그나마 하와이에서 겨우 둥지를 틀은 이 독립운동의 기지를 날려버릴 위험이 있다는 그런 생각에서 이 박용만을 결국은 국민회의에서 제거를 해야 되겠다고 작심을 했을지 않았을까, 뭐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나중에 천구백십팔 년에 이 이즈모 사건이 이승만 스스로가 폭로를 하면서 법정에서까지 문제가 되기도 했습니다만은, 어쨌든 이 박용만은 이승만의 의형제로서 이승만의 독립노선에 찬성하지 않고 스스로 무장을 해서 군인을 양성을 해서 그 군인을 데리고 언젠가 국내로 진공할 그런 계획을 세우고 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의 정신세계를 나타내는 것이 그가 천구백팔 년에 설립한 소년병학교, 그리고 천구백십삼 년에 하와이에서 설립한 대조선 국민군단의 군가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이 소년병학교 군가를 보면요, 무쇠골격 돌근육 소년남자야 애국의 정신 분발하여라 다다랐네 다다랐네 소년의 활동시대 다다랐네.
만인대적 연습하여 후일 전공 세우세 절대 영웅 대사업은 우리 목적 아닌가. 그러니까 박용만은 절대 영웅이 되고자 했습니다. 전공을 세워서 혁혁한 전공을 세워가지고 절대 영웅이 되고자 하는 그러한 영웅 호걸이었습니다. 한자리에 가만히 앉아서 선교나 하고 교회나 하고 십 년 뒤, 이십 년 뒤를 기다리면서 그렇게 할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피가 끓어오르는 열혈남아로서 절대 영웅으로서 독립전공에 혁혁한 어떤 공을 세우고자 했던 그와 같은 그 인물이었다. 그 옆에 그 대조선 국민군단을 보면요, 제이 절입니다만 흑룡강 맑은 물 남북만주 푸른 풀 넓은 들 우리의 말한장 벽결아 국민군 군가 부르세. 이 하와이에 앉아가지고 흑룡강 남북만주에서 말을 달리면서 전투하는 모습을 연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와이 가보시면 알겠지만은 참 세상에서 가장 좋은 온화한 그, 어, 날씨입니다. 바다와 산이 어우러진 그런 곳인데, 이분은 거기서 한 백 명의 학생들을 훈련시켜 놓고 이 학생들을 데리고 언젠가는 만주로 올라가서 흑룡강 남북만주 푸른 들에서 말을 달리면서 말한장을 벗겨라 했어요. 대전공을 세울 그런 꿈을 갖고 계신 분이에요. 미국에서 고등학교도 나오고 대학교도 나온 분이 미국의 기본적인 어떤 그 자유민주주의 정신에 대해서는 아, 그렇게 큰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군인으로서 절대 영웅으로서 혁혁한 전공을 세움으로써 일제에 속박하여 있는 민족을 해방시키고자 했던 그와 같은 사람이고, 이 군가 속에서 우리가 지금 오늘날에도 평가할 만한 그런 그 이념적인 요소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보고 아하, 박용만 선생은 절대 영웅을 지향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즈모호를 공격을 하겠다는 그와 같은 계획도 뭐 실행에 옮겨질 리는 없었습니다만은 터무니없는 발상만은 아니었고, 그래서 이승만과는 결국은 더 이상 같은 국민회의에서 동거할 수 없는, 이승만의 입장으로서 볼 때는 어떤 식으로든지 결단을 내려서 뭔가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될, 예, 그러한 상황이었고, 드디어 천구백십오 년 유월 달에 이승만은 그의 지지자들을 모아서 국민회를 사실상 접수를 합니다. 그래서 이후 한 이 년간 방선주 선생의 책에 의하면은 박용만은 한때는 상해를 가기도 했습니다. 상해에서 어떤 중국 여자를 만나서 딸을 놓기도 했고요. 다시 하와이로 돌아와서 또 이승만 박사의 지시를 받고 어, 뉴욕에 있는 그 약소국 대표자 대회에 참여하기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만은, 그러나 그의 뜨거운 피는 결코 이승만의 점진적이고 하는 그러한 그 독립 에, 저 교육 노선에 에, 동참할 수 없었고, 마침 삼일 운동이 일어나 가지고 어, 각 지역에서 성립한 임시정부가 박용만을 예, 외교부장으로 또는 외교총장으로 이렇게 임명을 하니까 그걸 하와이를 떠납니다. 하와이를 떠나서 천구백십구 년 오월 달에 삼일 운동 이후에 하와이를 떠나가지고 제일 먼저 간 것이 미국의 군함을 타고 블라디보스톡을 갑니다. 미국의 군함을 탔다는 것은 당시 미 육군 정보국과 어느 정도 이렇게 관계가 있었다는 이야기를 시사를 한다고 하는데요. 그는 블라디보스톡 가서 연해주를 중심으로 해서 대한인 군단이라는 어떤 독립군을 조직하려고 했습니다. 그가 꿈꾸던 흑룡강, 만주벌판, 마란장 대부대를 조직하려고 했던 것이죠. 그걸 위해서 몇 사람이 의기투합해서 활동을 하고 그 중에 몇 사람이 국내로 잔입해서 자금을 모으려고 했습니다. 당시 경성방직을 운영하고 있던 김성수 씨도 포섭 대상이 되어가지고 사람들이 내려왔습니다마는 일경에 체포되었다고 합니다. 이 계획이 좌절되자 그는 모스크바로 갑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외무부장이니까요. 그 자격으로 모스크바에 가가지고 노농 소비에트 모스크바 정부와 대한민국 임시정부와의 협약을 맺어가지고 노농 소비에트 통제하에 이 독립군을 편성하려고 합니다. 독립군을 편성하려고 하고, 그리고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본거지를 어, 상해에서 연해주로 옮기려고 하는 그와 같은 공작을 벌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 모든 사실은 어, 방선주 씨에 의하면은 방선주 씨가 개인적으로 밝혀낸 하나의 사실이고, 뭐 확실한 어떤 그 저 문서적 뒷받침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방선주 씨는 천구백이십 년에 이승만이 부랴부랴 하와이에서 밀항선을 타고 상해로 간 것도 이 박용만의 이와 같은 위험한 행동을 저지하기 위한 것이었다, 뭐 그런 이야기까지도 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노농 소비에트 하에 소비에트 적군의 일환으로서 독립군을 편성하려고 하는 박용만의 노력도 결국 좌절됩니다. 어, 그리고 나서 다시 그는 북경으로 거처를 옮겨요. 그래서 신채호 선생 등과 어, 연합을 해서 군사통일주비회를 결성을 하고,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해체하라라는 그러한 그저 대한민국 임시정부 부정의 운동을 벌입니다. 그 소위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아, 천구백이십삼 년 이후 창조파와 개조파로 나눠가지고 일대 혼란 속에 들어가게 되는데, 박용만 씨는 북경에서 아, 바로 이 국민대표회의를 소집을 하면서 임시정부 해체에 그 노력을 기울이고 있던 것이고, 거기에는 이승만과는 도저히 한솥밥을 먹을 수 없다 하는 그와 같은 개인적인 사감이 더 이상 Oh my brother가 아닌 용서할 수 없는 적으로 변한 그와 같은 그 불행한 관계가 전제되어 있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박용만 씨는 몇 사람의 호걸들과 또 연합을 해서 국내 진공작전을 세웁니다. 특공대를 먼저 황해를 건너가지고 한강을 거슬러 올라와서 서울에 있는 발전소를 폭발하고 서울 주택가에 방화를 하고, 그리고 그 이 방화에는 서울에 남아있는 구제국군대의 군인들 한 삼백 명이 동참을 하고, 각 지방에 또 독립군 조직이 발항을 하고, 만주에 있는 여러 독립군 세력들이 두만강과 압록강을 건너서 국내로 진공한다 하는 이와 같은 계획을 세웁니다. 그가 동원할 수 있던 사람은 얼마 된지 모르겠지만 다 합해도 뭐 몇십 명, 몇백 명밖에 안 될 겁니다. 그런 군대를 가지고 국내를 해방시키겠다는 계획을 세웁니다. 그 나머지 좌절한 이후에 그는 천구백이십이 년, 이십삼 년은 독립운동을 떠나서 별도로 농장 경영을 하고 개인적으로는 또 결혼도 하고, 어, 천구백십칠 년에 만난 그 중국 여자와 결혼도 하고 농장을 경영을 하면서 이 농장 경영과 관련해서 은행에서 거금을 빌립니다만은 그것의 사용처를 둘러싸고도 약간의 횡령이 있어가지고 아, 출자자들과 일대 분쟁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이 영웅 호걸은 저 공사의 관념이 좀 어떤 경우에 따라서는 좀 애매합니다. 자기가 하는 모든 일이 공적인 일로 스스로 정당화되기 때문에 어, 개인적인 어떤 그 처신에 있어서 여러 가지 불미스러운 일이 자주 발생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박용만이 전형적으로 그와 같은 일을 행태를 보고 있습니다. 이미 하와이에서 그와 같은 일이 있었고, 그 전에 샌프란시스코의 신한민보 주필할 때도 몇 사람의 기부금을 불투명하게 사용을 해서도 분쟁이 일어난 적이 있습니다. 그의 평생에 있어서 개인적인 횡령과 그에 따른 어떤 분쟁은 한 세 차례 크게 일었던 것은 객관적인 사실인데요. 그리고 그는 천구백이십사 년에 북경 중심의 군벌 풍옥상에게 접근을 해가지고 내몽고에 한인 정착촌을 세우고 이 한인 정착촌을 방패로 해서 러시아가 남하를 하는 것을 막고, 그렇게 해서 장차 만주에서 한인 국가를 세운다 하는 이와 같은 계획을 풍옥상에게 재건의를 하고 해서 풍옥상에 한동안 협조와 지원을 받기도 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무슨 이유인지 천구백이십오 년에는 국내로 잔입해서 사이토 총독을 만났다는 설이 있습니다. 이건 확인되지는 않는 건데 어쨌든 그 언저리에 그는 북경 주변에 한 십만 평의 대농장을 구입합니다. 돈이 어디서 나왔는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그런 가운데 북경 일원의 독립운동가 사회에서는 박용만이 국내에 잔입해서 변절해서 사이토로부터 돈을 받았다 하는 그와 같은 확인되지 않은 소문이 널리 퍼지고, 드디어 한국 의열단에서 뭐 공식적인 결정이 있는지 없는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의열단의 이해명이라는 사람과의 다툼 끝에 그에 의해서 총에 맞아 비명에 돌아간 것이 천구백이십팔 년의 일입니다. 아, 이것이 그 박용만의 일생이에요. 나중에 대한민국 천구백팔십오 년인가 대한민국 정부에서 독립운동가로서 어, 인정을 받긴 받았지만은 그의 말년은 그야말로 먼저 연해주에서 대한인 군단을 세우려고 국내에 진입하려고 했고, 안 되니까 모스크바에 가서 소비에트 적군의 일환으로 독립군을 편성해 보려고 했고, 그것도 안 되니까 북경에 와서 어, 임시정부를 규탄하고 해제시키는 노력을 했고, 그것도 안 되니까 군벌 풍옥상에 접근을 했고, 그리고 확인이 안 된 이야기지만은 조선 총독부와도 접근을 해서 소련의 남하를 막는다는 명분으로 만주에서 한인촌을 건설하고 나아가 그 한인촌을 매개로 해서 만주의 독립국가를 세우겠다 하는 이와 같은 허황된 꿈을 추구하다가, 그리고 그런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둔전병을 양성하기 위해서 대농장을 구입해가지고 농민들에게 토지를 나누어주고 평소에는 농사를 짓다가 유사시에 거병을 한다 하는 이 둔전병 전략, 이 둔전병의 최초의 그 시초는 중국 삼국시대 위나라 조조입니다. <clears throat> 위나라 조조가 둔전병을 해서 삼국을 통일할 그 국력을 기르게 되죠. 그 이천 년 전에, 천팔백 년 전에 그 고사의 빙자를 해서, 또는 좀 더 올라가면은 진시황의 수레를 격파한 장량의 용맹함을 본받아서 진시황의 수레에 지니까 영웅 장량이 쇠몽지를 들고 진시황의 수레를 공격을 했지 않습니까? 그런 것, 또는 진시황의 궁궐에 침입을 해서 진시황을 살해하려고 했던 형, 천하의 검객 형가와 같은 그와 같은 절대 영웅의 기개를 가지고, 그러한 영웅 호걸적 기풍을 가지고 한 시대를 살다가 끝에 끝내 뜻을 이루지 못하고 돌아갔던 분입니다. 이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승만은 그 모든 것을 어떤 의미에서는 예측을 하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는 천구백십삼 년에 출간한 한국교회 피팍에서 우리 한국인들은 다섯 종류의 사람이 있다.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그 중에 네 부류, 네 번째 부류가 바로 이 독립운동가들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면요. 어떤 네 번째 부류냐? 또 한 부류는 아주 드러내놓고 배일하는 자로 행세하니 이런 자들은 한국인들이 혹 은근히 존경하고 추종하고자 하나 숫자도 얼마 되지 못하거니와 그 종족이 도처에 뱀 지나간 자리와 같으니 어찌 용납을 얻을 수 있겠는가?
도무지 행적이 불투명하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혹 외국에 나가 있지 않으면은 본국 옥중에서 징역을 당해 몸이 매였거나 혹은 섬으로 쫓겨나서 기양살이로 세월을 보낼 터이니 아무 의미 없는 영웅이라. 아무 의미 없는 영웅이다. 일본이 이런 사람들을 두려워할 까닭이 없다. 일본과 미국의 정보기관은 박용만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관찰해서 많은 기록을 남겨두었습니다. 방선주 선생 책에 보면 부처님 손바닥 안에서 놀고 있는 손오공과 같은 그와 같은 처지라고도 볼 수가 있죠. 그렇게 해서 독립이 이루어진다고 믿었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지금 대한민국 정부로부터 독립유공자로서 훈장을 받고 있고 대우를 받고 있어요. 그러나 이런 사람들이 결코 독립, 대한민국의 독립을 성취한 것은 아닙니다. 언젠가 말씀드린 대로 미일 개전의 그 때가 올 터인데 언제인지는 알 수는 없으나 그 때를 기다리면서 실력을 양성을 하고 좋은 기회가 되면은 그때마다 국제사회의 공론에 대한 독립의 당위성을 설파를 하고, 그리고 드디어 결정적인 시기에는 어, 우리도 무장 전쟁을 할 수 있지 않느냐 하는 이와 같은 입장에서 교육과 외교활동에 종사한 것, 은근하게 끈기 있게 때를 기다리면서 실력을 양성하고자 했던 것, 때가 도달하지 않았는데 영웅호걸의 기계를 가지고 만주벌판에 말을 달리는 기풍으로 독립운동을 한다고 해서 독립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나라가 그렇게 세워지는 법은 아니죠. 그러나 불행하게도 박용만은 그와 같은 인생을 살다가 결국은 도처에 뱀 지나간 자국과 같이 그 형적이 불투명하여서 같은 독립운동을 하는 사람에 의해서 그들 말로는 처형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 어찌 하나의 비극적인 인생이 아닐 수가 있느냐. 독립운동의 영웅들, 어떤 의미에서 아, 이승만의 이 말을 한번 돌이켜보면서 우리가 이승만의 하와이 초기 생활에 있었던 그 불행했던 교민사회의 분열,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 많은 사람들은 이승만이 좀 더 아량을 베풀어서 박용만을 포섭을 해야 됐다고 했습니다만 왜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결국은 선을 넘어서까지 무장적 노선을 추구를 할 때 지도자 된 사람으로서는 결단을 할 수밖에 없고, 결단을 하는 이상 그것은 매우 냉엄하게 공적인 입장에서 교민사회의 질서를 새롭게 바로잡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까지도 어, 이승만의 인격적 하자로서 흔히들 이야기되고 있는 그 이승만과 박용만의 불운한 관계, 하와이 교민사회의 불운 그 실태에 대해서 오늘 살펴보았습니다. 예, 오늘 Oh My Brother 이상으로 그치겠습니다.
자유정의 독립국가 세우시려고 힘찬 모습 일편단심 한평생이었네. 정사에 빛날 공적 어찌 있으랴. 선진사회 이룩하여 근위 대답하세.